지난달부터 안심협동조합 땅과 사람 이야기에서는 조합원들 중에 평일 주말에 일일 매니저를 직접 해볼 수 있는 조합원을 구한다고 밴드에 글이 올라왔어요. 아, 재밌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어요. 한 가지 떠오르는 생각은 발달장애인 조합원들도 있으니 발달장애인 청년들끼리 한 달에 한 번 정도 일일 매니저를 해보는 것은 어떨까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생각난 김에 전화를 했어요. 영숙 씨 요즘 어떻게 지내요? 땅과 사람 이야기 밴드 올라온 걸 봤어요? 네, 봤어요. 근데 일일 매니저 발달장애인들 청년들끼리 한번 해보는 건 어때요? 음, 괜찮을 것 같은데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이때다 싶어서 그럼 우리 같이 한번 해볼까요? 라고 했더니 흔쾌히 승낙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보다는 어, 영숙 씨가 먼저 직접 안심협동조합의 사무국장님께 전화를 해서 일일 매니저를 한다고 이야기해보는 건 어때요? 라고 했더니 알겠다고 전화를 하고, 그래서 첫 일일 매니저 날짜를 잡았어요. 일일 매니저로 설렘 반 긴장 반 한 시부터 시작한 조합원 발달장애인 청년들이 배 일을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커피 내리는 것, 어, 청소하는 것, 포스하는 것, 손님이 갑자기 몰려왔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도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조금씩은 익숙해지기 시작했답니다. 한 사람은 음료를 만들고, 한 사람은 빨대를 꽂기도 하고, 한 사람은 어, 포스도 찍기도 하고, 한 사람 한 사람씩 자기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이지만 일일 매니저 재미난 일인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안심마을에 한 사람 한 사람 청년들이 살아가는 것 같아요.
햇살이 참 좋다.
양희은의 참 좋다 함께 듣고 우리도 안심마을에 산다 시작하겠습니다.
네가 있어 참 좋다. 언제나 내 곁에서 따스한 미소 짓는 네가 고맙다. 바람이 참 좋다. 볼레음도 참 좋다. 살랑대는 머릿결 사이로 너의 눈망울이 예쁘다. 바람 불면 부는 대로 두 눈 감고 날아가 두 팔 벌려 하늘 보며 내겐 소중한 너를 부르네.
햇살이 참 좋다. 네가 있어 참 좋다. 언제나 내 곁에서 따스한 미소 짓는 네가 고맙다. 바람 불면 부는 대로 두 눈 감고 날아가 두 팔 벌려 하늘 보며 내겐 소중한 너를 부르네. 햇살이 참 좋다. 네가 있어 참 좋다. 언제나 내 곁에서 따스한 미소 짓는 네가 고맙다. 햇살이 참 좋다. 네가 있어 참 좋다. 네가 있어 참 좋다.
안녕하세요. 우리도 안심에 산다. 권현미?
김국향입니다. 안녕하세요, 현미 씨. 한 달 동안 잘 지내셨어요?
네.
어떻게 지내셨어요?
음, 요새는 자주 모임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거를 하, 일하고 있습니다.
아, 한 달 동안 여러 가지 일을 하시느라고 바쁘게 지냈나 봐요.
네, 맞습니다.
그죠? 네, 피곤해 보이시네요.
네, 다크서클 좀 많이 있습니다. <laughs> 네, 국강 씨는 어떻게 지냈나요?
어, 근데 늘 언제나 집, 직장, 집, 직장 그냥 매일을 반복하고 있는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요즘에는 어, 뭘 하면 재밌을까, 뭘 하면 내가 행복할까라는 고민을 하면서 음, 지내고 있었어요.
네.
어, 혹시 현미 씨 남자친구 있으세요?
어, 네, 있습니다.
그래요?
네.
어, 사귄 지 얼마 되셨어요?
팔 년 됐습니다.
와, 진짜 오래되셨네요.
네.
어, 대체 남자친구가 어디가 좋길래 그렇게 팔 년 동안이나 그렇게 사귀셨어요?
어, 귀엽고
오,
그리고 애교가 많습니다.
그래요?
네.
어, 그럼 남자친구는 현미 씨의 어떤 점이 좋다고 하던가요?
저의 매력이 <laughs> 착하다는 거를 있고 그다음에 예쁘다고 많이 <laughs> 네, 맞습니다.
어, 그래요? 네, 그렇죠. 인기도 많으시죠, 그죠? 주변에 사람도 많고, 그죠?
네. 네, 맞습니다.
어, 팔 년 동안 사귀면서 데이트도 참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 혹시 뭐 특별히 두 사람이서 데이트했던 곳 중에 주로 어디를 많이 데이트 가셨어요?
가본 적이 없습니다.
팔 년 동안이나 사귀었는데 데이트를 간 곳이 없다니 사귄 거 맞아요?
사귀는 건 맞는데 옆에 자꾸 옆에 오는 사람이 많이 붙어 있어가지고 데이트 한 번도 못했습니다.
아, 데이트를 한다고 둘이 만나기로 했는데 꼭 누구를 데리고 온다는 뜻인가요?
네, 맞습니다.
어허, 남자친구가 여자친구에 대해서 잘 모르나 보다. 그죠?
네, 맞습니다.
현미 씨는 단 둘이서 데이트하고 싶은데 누군가를 데리고 오는 거는 예의가 아닌 것 같은데요?
네, 네, 옆에 있습니다. <laughs>
<laughs> 한번 직접 얘기해 보시지 그랬어요.
음, 얘기를 하려고 했는데 말을 못했습니다.
아, 왜요?
어, 친구들하고 같이 노니까 좋다고 해가지고.
아, 그럼 남자친구한테 배려를 한 건가요?
네.
이야, 늘 언제나 배려하시나 봐요.
네, 맞습니다.
<laughs> 어, 근데 이제 팔 년 동안 사귀기도 했고, 그러면 이제 긴 시간이잖아요.
네.
누가 먼저 사귀자고 했어요?
음, 제가 먼저 사귀자고 프로포즈를 했어요.
오, 그래요? 어, 멋진데요?
네. 네.
어, 여자가 먼저 사귀자고 할 수도 있는 건데, 맞죠?
네, 맞습니다.
어, 근데 용기가 대단하시네요.
네.
네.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사귀면서 혹시 결혼이라는 거 생각해 본 적 있으세요?
생각해 본 적은 없었지만은, 아, 이제 나이가 좀 많이 들어가지고, <laughs> 이제 결혼할 때가 됐다 생각했는데, 부모님이 반대성이 많이 많아서.
어, 부모님이 반대하세요?
네.
아, 결혼한다고 이야기해 본 적은 있어요?
저는 얘기 안 해보고, 재범이가 얘기해 본 적이 있어요.
네. 남자친구가 부모님한테 결혼하고 싶다고 얘기했었어요?
네.
그랬던 게 뭐래요, 부모님이?
어, 재범이 말로는 설 명절날 가자 가자는데, 일단은 모르겠습니다.
어, 그 이번 추석 때 가시는 거예요?
나도 모르겠습니다. 아, 가야죠.
안 갈 거예요? 어, 이제 그럼 그 부모님께 인사드리러 가는 건가요?
아, 마음이 좀 <laughs> 가라앉히고.
<laughs> 마음을 좀 가라앉히고 긴장이 되나 봐요.
네. 네, 긴장이 많이 됩니다.
음, 그래도 팔 년 동안 사귀었으니까 결혼이라는 거 해보고 싶긴 하겠다, 그죠?
네.
결혼에 대해서 예전하고 지금하고 생각이 달라진 게 있어요. 예전에 내가 생각하는 결혼은 이랬는데 지금은 이렇게 달라졌어요. 라는.
음,
옛날에 결혼하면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
옛날 생각나면은 일단은 돈은 내가 관리하고 <laughs>
<laughs>
하루에 용돈을 오만 원을 주겠다고 얘기했어요.
하루에 용돈 오만 원이면 한 달이면 백오십만 원? <gasps> 엄청난데요? 와, 좋겠다.
네.
와. 그,
그리고 어, 같이 밥도 먹고 이야기도 하면서 그리고 데이트도 나가고 <laughs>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아, 그럼 지금은 결혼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이 바뀌었어요?
어, 지금은 이제 재범이 나설 때가 됐다 했는데 <laughs>
어, 나서야 된다는 말은 어떤 말이죠?
어, 재범이 이제 나설 때가 됐다. 이제 우리 가자고 얘기했는데 아, 내가 좀 부모님이랑 같이 얘기 같이 나가기 좀 그럴 것 같아서 어떻게 말을 해야 하는지 <laughs> 말을 못 하겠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남자친구가 이제는 우리 팔 년 동안 오랫동안 사귀었으니까 우리 이제 부모님한테 결혼하고 싶다라고 당당하게 같이 가서 이야기하자. 이제 우리가 이야기할 때가 됐다라고 얘기했는데 현미 씨는 아직까지 조금은 용기가 나지 않는다 이런 말씀이신가요?
네.
아, 그래도 한번 용기를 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 될 수가 있어가지고.
왜요? 왜 그런 걱정을 하세요?
일단은 동생, 아니 뭐지? 맞아, 형, 형 먼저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형이 먼저 가야 된대요.
어, 요즘에 그런 게 어딨어요. 그지 않아요?
네.
<laughs> 자신감을 가지세요.
네, 알겠습니다.
권현미 씨 하면은 뭐 자신감이잖아요.
네.
네, 목소리도 힘을 주세요.
네.
<laughs> 그러면 이번 추석에 인사하러 가시는 거예요?
일단 모르겠습니다.
<laughs> 그래요. 아, 두 사람이 좋다면 한번 용기를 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당당하게 고백해보면 어떨까 생각이 듭니다. 잠시 이재훈의 사랑합니다 노래를 듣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은 우리도 안심마을에 산다를 듣고 있습니다.
난 행복합니다. 내 소중한 사랑, 그대가 있어 세상이 더 아름답죠. 난 행복합니다. 그대를 만난 건 이 세상이 나에게 준 선물인 거죠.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세상에 우릴 갈라놓을지라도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내 삶이 끝날지라도 난 행복합니다. 내 소중한 사랑 그대가 있어 세상이 더 아름답죠. 난 행복합니다. 그대를 만난 건 이 세상이 나에게 준 선물인 거죠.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세상이 우릴 갈라놓을지라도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내 삶이 끝날지라도 기억해요. 당신만을 나 사랑할게요. 나 언제까지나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세상이 우릴 갈라놓을지라도 나의 사랑 당신을 사랑합니다. 내 삶이 끝날지라도 영원히 당신을 사랑합니다.
여러분은 지금 우리도 안심마을에 산다를 듣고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손님이 오셨다고 들었는데요. 현미 씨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초대하는 손님은 이성민, 미시연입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이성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서울에서 온 민시연입니다.
어, 시연 씨 멀리서 왔다고 들었어요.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에서 왔습니다.
무슨 소식이 있는 것 같던데 어떤 소식이죠?
네, 저희 시월 구일 결혼합니다.
와,
우와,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언제 결혼하나요?
그 이름도 유명한 한글날 이천이십일 년 시월 구일 토요일날 결혼합니다, 여러분.
어, 절대 잊어버리지 않겠는데요.
와.
아, 시월 구일 한글날이면 야, 어느 누구도 잊어버리지 않겠는데요. 이제 결혼한다고 부모님들한테 인사드리러 갔을 것 같아요.
네.
혹시 처음 갔던 날을 기억하시나요?
설날 때 할아버지 댁에 간 김에 시연 씨 집으로 롤케이크를 사들고 갔어요.
어, 가서 뭐 어떻게 이야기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인사 정도만 해서요. 해서도
아, 그래요? 그냥 인사만 하고 그냥 돌아오셨어요? 혹시? 뭐라고 하셨어요? 혹시 승낙 결혼하려면 허락은 받아야 되잖아요.
그때 민시연 씨 좋아한다고 했어요.
어, 그때 부모님들 반응은 어떠셨어요?
좋아하는구나.
음,
그
그런데 여자친구 집에 가는데 빵이라 이 말이 된다 생각합니까?
다음번에 홍삼 세트를 보내드렸어요.
점수 많이 땄겠는데요?
몇 점 맞았습니까?
하고
궁금합니다. 몇 점 맞았습니까? 몇 점?
어, 시은 씨, 시은 씨가 평소 때 이렇게 되게 부끄러워하는 것 같은데 부모님 만났을 때도 이렇게 많이 부끄러워했어요?
부끄러운 정도가 아니라 제 바지가랑이를 잡고 이거 꼭 인사해야 되는 거야? 인사해야 되는 거야? 하면서 제 바지가랑이를 계속 잡았던 기억이 선명히 나요.
아,
아, 그럴 때 든든하게 옆에서 또 응원해주고 해야 되겠네요. 그죠? 성민 씨, 아, 자신감 있게 딱 이렇게 얘기 씩씩하게 딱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맞죠, 선생님?
맞아요. 네.
딱 내가 내 여자를 딱.
네, 여자 척, 척이 딱.
그렇죠.
해야지.
맞아요.
네.
아, 진짜.
나중에 그랬어.
아, 나중에 그렇게 하셨습니까?
어,
어, 어떻게 하셨나요?
이젠, 이젠 자연스럽게 술 한잔은 기본이고 윷놀이도 하고 놀았답니다, 여러분.
술 한잔도 했었겠네요. 아,
<laughs>
어, 이제 가족이 되어가는 거네요. 그죠? 음. 근데 결혼 준비는 잘 되어가나요?
결혼 준비라는 게 왜 이렇게 어려운지, 드레스 하나 입고 화장하면 끝인 줄 알았던 결혼, 웨딩 촬영에 내가 마음에 드는 드레스 등 너무 어렵더라고요. 이건 늘 어려운 숙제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제가 발달장애인, 뇌전증하고 섞여 있다 보니 남들보다 손이 좀 느리고 떨려요. 옆에 계시는 권현미 센터장님만큼 요리는 못해서 말입니다. 제 주변에 항상 계시는 분이 저 지집애는 입은 안 다쳐도 손은 왜 다쳤는지 요리 하나도 제대로 못해. 그게 제일 어려워요.
괜찮아요. 서민이가 있어요.
어, 맞아요.
<laughs> 겉절이가 진짜 맛깔나게 진짜 잘합니다.
맞아요. 맞아요. 괜찮아요. 그죠?
네.
한 사람이 못하면 또 다른 사람이 잘하면 되죠.
얘네 남, 네, 맞아요, 맞아요.
그죠? 맞아요. 어려운 것도 있기는 하지만 그래도 이제 결혼하면 좋은 것도 있을 것 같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서울에서 대구까지 오고 안 가도 되고 이렇게 같이 안심마을에 있고 대구 연대 동료들하고 그 서울에서 못했었던 어울림 등 같이 동료들 옆에 계시는 센터장님을 비롯해 여럿이 모여 같이 커피 한 잔도 하고 반계공원에서 같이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요. 그쵸?
어, 어, 맞아요.
어, 네, 맞아요.
좋아요. 그게 안심마을이죠.
네, 맞습니다.
맞아요.
그러면 지금 이번 결혼 준비하면서 하나둘씩 이제 해야 되는 것도 되게 많았을 텐데, 그러면서 아까 시현 씨가 말했던 것처럼 음, 우리가 어찌됐든 이제 하나하나씩 뭐 선택하거나 결정해야 될 일들이 하나씩 있었을 텐데, 그럴 때 부모님과 갈등이 있거나 뭐 그런 적은 없었어요?
아, 있었어요, 많이.
아, 그래요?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 가지 정도 얘기해 줄 수 있나요?
음, 아파트 쓸 때 보증금은 엄마가 대주겠다, 내 돈으로 하겠다고 했어요. <laughs> 네.
음, 대단하시네요.
돈 되나요?
네.
돼요.
어, 그 정도면 돈 된다.
음, 어, 멋지네요.
어.
어.
네.
그것을 위해 담배도 끊었어요.
와, 박수.
이야.
와, 대단하시네요.
어, 책임감이 대단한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죠?
살도 좀 빠지는 것 같은데.
맞아요.
<laughs>
요즘 술을 안 먹어요.
아, 술도 안 먹겠.
안 먹어.
어.
음, 맞아요. 결혼하면 돈 들어갈 일이 많아요.
<laughs>
<laughs> 시현 씨가 서울이랑 대구를 왔다 갔다 하고 또 그동안 대구 와서 안심마을에도 카페도 가보기도 하고 여기저기 이제 사람들도 만나고 했잖아요. 어, 그러면서 대구 안심마을 분위기는 어떤 것 같아요?
서울에선 느낄 수 없는 사람들과의 여럿. 개인적으로 땅과 사람 이야기 카페를 가보니 나도 할 수 있는 일이 있구나라는 생각과 그중 한 매니저님께서 얘기하시기를 서울에서 볼 수 없는 걸 대구에서 같이 즐길래? 라는 한마디에 감동을 받고 성민 씨 역시 그것을 함께 즐기는 게 우리 발달연대야, 함께 해볼래?
어,
라는 말에 감동을 받았답니다.
음, 맞아요.
음,
안심마을에 오면은 참 다양한 일들도 있고 다양한 사람들도 있고 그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 가장 따뜻한 곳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아요.
서울에선 볼 수 없었고 개인적으로 음악회 하는 날을 제일 기다려요. 좋은 노래가 많이 나오고 나도 같이 동참하고 마을 분들하고 소통할 수 있는 시간이 제일 행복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아, 맞아요. 아마 기억하시려는지 모르겠는데 요즘에는 안심마을 음악회가 직접 카페에 가서 다들 만나서 음악회를 즐기지 못하지만 그래서 이제 비대면으로 유튜브로 음악회를 하고 있는데 그때 민시현 씨가 유튜브에 접속해서 또 아니면 줌에 접속해가지고 음악회를 참여하고 있었어요.
음.
작년부터요.
네.
아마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민시현 씨 얼굴을 아마 봤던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음.
그래서 아마도 이번 시월 구일 한글날 결혼하고 난 이후부터 이제 대구에, 어, 새댁으로, 안심마을의 새댁으로 <laughs> 이제 살아가게 되면 많은 분들과 함께, 어,
네, 맞
어울려서 소통도 하고 같이 이야기도 나누고 같이 도울 일이 있으면 같이 도우면서 생활하고 저 역시 이제 대구에 새댁이 된 만큼 모범을 보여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아우, 아우, 정말 환영합니다.
음, 네.
어.
감사드려요.
<laughs>
저도 안심마을에 살고 있지만은, 네, 좋은 곳이에요. 우리 다 같이 함께 살아갑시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끝으로, 음, 성민 씨랑 시현 씨 이제 결혼하면 우리는 이렇게 살 거예요 라고 이야기 한번 해주시겠어요? 성민 씨랑 시현 씨랑.
결혼을 하면 행복하고 즐겁게 화내지 않고 살아갈 겁니다.
<laughs> 예, 네, 시현 씨는요?
결혼을 하는 만큼 현실인 만큼 대구 동구뿐만이 아니라 당사자지만 당사자의 모범이 되고 어울려서 사는 만큼 누치지 않고 모범적으로 살 것을 약속드려요.
네, 아, 환영해요. 그래서 시현 씨랑 성민 씨가 안심마을에서 주민들과 함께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안심마을에 있는 주민들과 많은 동료들이 함께 응원해 주시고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신 이성민, 미시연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도 안심마을에 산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월 넷째 주 금요일에 방송하는 우리도 안심마을에 산다입니다. 안심마을에서 살아가는 발달장애인 당사자들이 살면서 경험하는 다양한 이야기들을 직접 전하는 자립생활 이야기의 주인공이 누구나 될 수 있어요.
햇살이 참 좋다. 네가 있어 참 좋다. 언제나 내 곁에서 따스한 미소 짓는 네가 고맙다.
참여하고 싶은 발달장애인분들은 공오삼 오사삼 공사사오 번으로 전화해 주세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
바람이 참 좋다.
유월 넷째 주 금요일에 또 만나요.
볼레음도 참 좋다. 살랑대는 머릿결 사이로 너의 눈망울이 예쁘다. 바람 불면 부는 대로 두 눈 감고 날아가 두 팔 벌려 하늘 보며 내겐 소중한 너를 부르네. 햇살이 참 좋다. 네가 있어 참 좋다. 언제나 내 곁에서 따스한 미소 짓는 네가 고맙다. 바람 불면 부는 대로 두 눈 감고 날아가 두 팔 벌려 하늘 보며 내겐 소중한 너를 부르네. 햇살이 참 좋다. 네가 있어 참 좋다.
언제나 내 곁에서 따스한 미소 짓는 네가 고맙다. 햇살이 참 좋다. 네가 있어 참 좋다. 네가 있어 참 좋다.